여러분 속의 별을 찾기 위해 한번 가볍게 보신 후 바로 이어서 한 번 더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니체와 쇼펜하우어 시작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구나 겪지만 쉽게 말하지 못하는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려 한다. 바로 인간관계 속 혼돈과 고독, 그리고 그것이 우리 삶과 내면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에 관한 이야기다. 이 이야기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니체와 쇼펜하우어가 인간과 삶을 어떻게 바라봤는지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 존재의 본질을 고통과 욕망 속에서 설명했다. 그는 말한다. 인생의 고통을 피하려면 고요와 고독 속에 머물러야 한다. 우리는 원하는 것을 얻더라도 또 다른 욕망이 생기고 불만과 갈등은 끊임없이 반복된다. 그래서 쇼펜하우어는 고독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혼자 있는 시간을 가져라. 내 안의 감정과 생각을 바라보고 정리하라. 그 안에서 혼란을 정리하고 욕망과 집착으로부터 자유로워지며 평화를 찾을 수 있다. 고독은 단순한 외로움이 아니라 내적 통찰과 자기 이해의 필수 공간이다. 반면 니체는 인간을 조금 다르게 바라본다. 그는 인간 존재 속에 혼돈과 갈등, 불확실성이 내재되어 있으며 이를 받아들이고 활용할 때 비로소 창조적 삶과 독창성을 발휘할 수 있다고 말했다. 자신 안에 혼돈을 지니고 있어야 춤추는 별을 탄생시킬 수 있다. 혼돈은 단순한 불안이나 고통이 아니다. 직장과 가족, 인간관계 속에서 느끼는 내적 갈등과 혼란은 바로 내적 성장과 창조적 가능성의 씨앗이다. 그 혼돈 속에서 스스로의 별을 발견하라. 쇼펜하우어와 니체의 관점은 서로 보완된다. 쇼펜하우어는 고독 속에서 마음을 정리하고 평화를 찾는 법을 가르치고, 니체는 혼돈 속에서 성장과 창조성을 발견하는 법을 알려준다. 인간관계와 일상 속 갈등, 내적 혼란과 불안은 피해야 할 적이 아니다. 오히려 성장과 더 깊은 삶을 위한 자양분이다. 그럼 이제 이 철학적 관점을 바탕으로 우리의 일상을 구체적으로 살펴보자. 우리는 매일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업무를 처리하고 가족과 친구와 관계를 맺으며 살아간다. 그 과정에서 기쁨과 행복을 느끼기도 하지만 동시에 상처와 갈등, 혼란도 겪는다. 이 모든 것은 단순히 외부 상황 때문이 아니라 우리 내면에서 일어나는 사건이기도 하다. 피하고 싶은 혼란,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의 행동, 받아들이기 어려운 감정들. 모두 우리를 시험하고 동시에 성장하게 만드는 요소다. 니체는 말한다. 자신 안에 혼돈을 지니고 있어야 춤추는 별을 탄생시킬 수 있다. 혼돈은 실패나 혼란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두려움, 갈등, 욕망, 좌절, 가족과의 불화 속에서 느끼는 서운함과 분노까지 모두 혼돈에 포함된다. 바로 그 혼돈 속에서 인간은 독창적이고 창조적인 삶을 발견할 수 있다.
피하고 싶은 내적 혼란과 불편한 감정, 인간관계의 긴장이 사실은 성장과 자기 발견의 재료다. 직장에서 상사와 의견이 충돌할 때, 동료와 오해가 생겨 마음이 상할 때, 가족이나 자녀, 배우자와의 갈등 속에서 답답함과 서운함을 느낄 때가 있다. 그 순간 우리는 흔히 혼란을 피하고 즉각적으로 반응하거나 회피하려 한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 혼돈 속에서 자신을 바라보고 이해하라. 그러면 이전과 다른 시각으로 세상을 볼 수 있다. 혼돈은 고통이 아니라 새로운 통찰과 창조적 가능성으로 가는 길이다. 하지만 혼돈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혼돈 속에서 성장하려면 고독이라는 공간이 필요하다. 쇼펜하우어는 말한다. 인생의 고통을 피하려면 고요와 고독 속에 머물러야 한다. 혼자 있는 시간을 가져라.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바라보고 성찰하라. 고독 속에서 우리는 마음을 정리하고 진정한 평화를 얻는다. 고독은 단순한 외로움이 아니다. 혼자 있는 시간, 내 감정과 생각을 바라보는 시간, 그 안에서 스스로와 관계를 재평가하고 내적 평화를 찾아라. 가족 관계를 예로 들어보자. 부모님의 결정이 내 마음과 다를 때, 배우자의 행동이 기대와 다를 때, 자녀가 내 기준과 다르게 선택할 때, 우리는 화가 나고 상처받는다. 그러나 혼자 조용히 사유하는 시간을 갖는다면 부모님의 선택에는 그들만의 이유가 있었구나. 배우자의 행동에는 나를 향한 관심과 사랑이 담겨 있구나. 자녀가 내 기대와 다르게 행동하는 것은 그들의 성장 과정이구나. 라는 깨달음이 찾아온다. 혼자 있는 시간은 관계 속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발견하는 시간이다. 직장과 사회 속 인간관계도 마찬가지다. 동료의 말과 행동을 오해하고 작은 사건에도 상처받을 때가 있다. 그러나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 타인의 입장을 돌아보고 내 마음속 상처의 근원을 이해하라. 그러면 단순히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존재가 아니라 자기 내면을 관찰하고 통제할 수 있는 존재가 된다. 니체는 혼돈 속에서 창조적 힘을 발견하라 했고, 쇼펜하우어는 고독 속에서 평화와 통찰을 찾으라 했다. 혼돈만 있고 고독이 없다면 우리는 끝없이 혼란 속에 갇히게 된다. 고독만 있고 혼돈이 없다면 안정적이지만 성장이 없는 삶을 살게 된다. 혼돈과 고독, 이 두 가지를 함께 경험하라. 서로가 서로를 보완하며 인간을 더 깊고 성숙하게 만든다. 오늘 우리가 직면하는 현실을 들여다보라. 가족과의 갈등, 직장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순간, 친구나 연인과의 오해 속에서 우리는 흔들린다. 그 흔들림 속에서 왜 마음이 쉽게 상하는지, 왜 같은 상황을 반복하는지 이해하고 싶다면 내면 속 혼돈과 고독을 직면하라. 혼돈을 피하지 말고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마라. 진정한 성장은 바로 그 순간 찾아온다.
혼자 앉아 내 마음을 바라보라. 내가 왜 화가 나는지, 왜 슬픈지, 무엇을 원하는지 스스로에게 묻고 답하라. 그 과정을 통해 내 마음속 상처를 이해하고 과거의 기억과 감정을 재평가하며 인간관계 속 내 역할을 더 명확히 알아라. 혼돈과 고독 속에서 발견되는 통찰과 평화는 삶을 바꾸는 힘이다. 모든 인간관계의 갈등, 직장과 가족 속 긴장, 그 속에서 느끼는 불안과 혼란은 사실 선물이다. 혼돈 속에서 스스로의 별을 발견하고 고독 속에서 내면의 평화를 얻으며 그 경험을 바탕으로 인간관계와 삶을 더 깊고 성숙하게 만들어라. 오늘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 시간을 환영하고 내면의 혼돈을 직면하며 스스로를 돌아보라. 혼자 있을 때 비로소 삶의 선명함을 발견하고 인간관계와 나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다. 혼돈과 고독은 피해야 할 적이 아니라 삶의 가장 깊은 스승이다. 오늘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내 안의 혼돈을 직면할 용기가 있는가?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무엇을 깨닫고 성장할 수 있는가? 그 질문 속에서 삶은 조금씩 달라진다. 니체와 쇼펜하우어가 전한 지혜처럼 혼돈 속에서 성장하고 고독 속에서 깨달으며 그 경험을 통해 더 자유롭고 깊이 있는 존재로 거듭나라. 그것이 삶을 의미 있게 만들고 관계 속에서 진정한 평화와 이해를 경험하는 길이다. 오늘 이 순간 혼자 있는 나 자신과 마주하며 내 안의 혼돈과 고독을 받아들여라. 그 속에서 삶의 진정한 별을 발견할 것이다.